스티커를 붙인 차들이 비상등을 켜고 일렬로 줄지어 도로를 달립니다. 이들이 향한 곳은 원주에 있는 한 공군부대. 스무 대가 넘는 차들이 정문을 향해 경적을 울려댑니다. 군용기 소음 피해를 호소하는 횡성 주민들이 해결책 마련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이번 궐기대회는 코로나십구 상황에 맞춰 차량 행렬을 통한 비대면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주민들은 이번 법안의 보상 기준이 민간공항에 비해 주민들에게 불리한 상황이라며 이는 형평성에 어긋난다고 반발했습니다. 또 수십 년째 소음 피해를 입고 있는 주민들을 위한 지원사업 근거를 반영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공군부대 에어쇼팀인 블랙이글스가 소음 피해의 주 원인인데 이 부분에 대한 것은 전혀 고려되지 않았다며 비행단의 해체를 촉구했습니다.
전투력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블랙 이글스의 선회 비용과 그리고 우리 머리 위에서 돌아다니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돌아다니는 군용기 소음 피해 때문에 더 이상 살지 못하겠다는 우리 주민들의 요구가.
횡성군은 주민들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해 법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을 위해서 개정했다는 비행기 소음 피해 보상법 그럴싸하게 포장은 됐습니다. 이제는 하위 법령을 우리 국민의 피해가 없도록 전체적으로 개정하고 제정해야 합니다.
대책위는 지역의 요구가 받아들여질 때까지 일 인 시위와 서명운동 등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오는 십일월 군소음보상법 시행을 앞둔 가운데 시행령 시행규칙 입법 예고안 의견 수렴 절차가 칠 일 마무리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선아입니다.